자, 삼십일 번 보자. As the tenth anniversary of the terrorist attack, tenth라고 이제 서술을 써줘야 돼. 열 번째 추모일이야. Terrorist 공격 September eleventh, two thousand one approached. 이제 요 approached는 동사가 돼. 과거니까 과거형 동사야. 열 번째 추모일이 다가옴에 따라 구일일과 관련된 매체의 뉴스 보도는, 이 stories가 뉴스 보도야. 정점에 달했다가 동사네. In the days 어떨 때 surrounding 직접적으로 이 추모일의 날짜를 둘러싸고 있는, 그러니까 앞뒤로 며칠간 이런 이야기, 앞뒤로 며칠간 이 표현을 immediately surrounding the anniversary date. 그리고는 and then 병렬 구조야. peaked and dropped. 정점에 달했다가 떨어졌다. 급격하게 떨어진다. In the weeks thereafter 그 이후에 몇 주가 지나고 나면. 이게 이제 전체 주제인데 사실은 세 군데를 기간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딱 쪼개가지고 여기에 나인 일레븐이야. 나인 일레븐 추모일이고 여기 앞뒤로 뭐 한 이, 삼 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주 전, 얘는 이 주 후 이렇게 쪼개가지고 볼 때 요렇게 요렇게 정점을 찍었다가 요렇게 뚝 떨어진다. 요런 이야기야. 구체적으로 보면 여기는 삼십 퍼센트, 여기에 육십오 퍼센트, 여기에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치가 나오더라. 요 이야기거든. 그래서 글을 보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서술하고 있어. 보자. Surveys conducted 행하여진 조사 during those times 피피야. 이 시기에 행하여진 조사는 ask 목적어 to 부정사 시민들한테 to choose two especially important events 중요한 사건 두 개를 선택해봐라. 지난 칠십 년간 기억에 남는 사건 두 개가 뭐냐? Two weeks prior to 이게 첫 번째 이야기죠. Prior to 이전. Before야, before. Prior to before야. 이 추모일 이전 이 주 전에, 그러니까 첫 번째 여기 여기 이 주 전에 미 매체의 공세, 이 공세가 여기 나오는 뭐 stories 보도를 말하는 뉴스 보도가 시작되기 전에 본격적으로 이런 어, 집중적인 뉴스 보도가 시작되기 전에, 여기서 blitz는 집중적인 보도를 말해. 집중 공세가 시작되기 전에 대략 삼십 퍼센트의 응답자들이 나인 일레븐을 명령, 명명했다, 거론했다. 뭐 저기 기출에 보면 mention이라는 단어 나오는데 mention 언급했다. 괜찮아? 말했다. 하지만 자, 이제 이 번에 해당하는 거 나올 거야. 두 번째 거. 추모일이 drew closer, drew closer 가까워지다를 drew closer라 그래. 가까워졌을 때 매체의 뉴스 보도가 treatment가 뉴스 보도야. 처리 보도. 자, intensified 강화되다야. intensified 강화되었을 때 응답자들은 started identifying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명하다 이 뜻이야. 확인하기 시작. 나인 일레븐을 점점 더 증가된 수가 나인 일레븐에 대해서 언급하기 시작했다. 식별하다, 언급하다. 최고 육십오 퍼센트까지. 이 주 후에 이제 세 번째 이야기지.
하지만 또 이 주 후에, 그치? 하지만 하지만 연결될 수밖에 없어. 아까 말했지. 늘어갔다 말았다. 뉴스의 보도가 여기가 이제 기출에 보면은 decline 돼 있는데 같은 말이야. 감소했을 때 어디로? 이전의 수준으로 감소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삼십 퍼센트의 응답자만이 이것을 두었다. 어디에다가? 나인 일레븐을 어디에 두니? 지난 칠십 년간 가장 중요한 사건에 나인 일레븐을 삼십 퍼센트만 두었다. 결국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기가 끝나. 그 다음에 여기는 요약이지. Clearly, 분명히 the amount, 여기 다음에 amount지. 사실 이 amount 말고 여기에 intensified라는 단어의 명사인 intensity를 쓸 수도 있다라고 했어. 강도, 강도. 얘는 강도란 뜻이야. 강렬함 정도. 얘는 양이란 뜻이야. 뉴스의 coverage 보도다. 보도의 보도 보도. 이 coverage가 위에 나오는 reportage 어디 갔냐? reportage랑 동의어야. 뉴스 보도 reportage, coverage. 뉴스의 보도의 양이 강도가 큰 영향을 미치더라. 어디에? 자, 여기 중요하다. 인지되어지는 중요성. 실제 중요성이 아닐 수 있어. 그냥 사람들이 인식하는 중요성. 인식하는 중요성. Of the issue, 어떤 사건, among observers, 관찰자 사이에, 옆에서 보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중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판단하는 거야. 자, 뭐함에 따라 그들이 be exposed to, 노출되다 exposed. 이 coverage, 뉴스 보도, 보도, 뉴스 보도에 노출되었을 때 관찰자들 사이에서 이 사건이 인지되는 중요성의 차이는 뉴스 보도의 양이었다. 그런 이야기네. 자, 뒤에 문제 풀어보고 자, 기출이 어떤 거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봐. 자, 문맥상은 어휘를 말하지 문법은 아니야. 어휘 두 개 틀린 거 찾으라고 했네. 한번 보자. 빠른 속도로 볼 테니까 잘 따라와야 돼. tenth anniversary of the terrorist attacks of September eleventh, two thousand approached. 동사. nine eleven related media stories 정점에 달하고 언제? 직접적으로 둘러싸고 있는 날에 anniversary date를. 그리고는 and then dropped 병렬. 그리고는 뚝 떨어졌다 급격하게. 그 이후에 conducted 행해진 조사, 행해진 조사. 이거는 문법을 물어보는 건 아니야. 근데 선생님이 문법을 같이 겸해서 그냥 보고 있는 거야. 얘가 동사야. ask 목적 to부정사. 두 개의 중요한 사건, 지난 칠십 년간 두 개의 중요한 사건을 한번 네가 골라봐라, 선택해봐라 라고 명령, 명명해봐라 라고 했는데 이 주 후에 prior 전이지. 추모일 전 이 주 전에 밀착 공세가 시작되기 전이야. 그냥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mentioned가 named였지. 우리 원래는 named eleven, nine eleven, named다 mentioned다 같은 말이지. 언급했다.
두 번째 이야기지. 하지만 drew closer, 추모일이 가까움에 따라 매체 보도가, 여기 treatment는 coverage라고 해서 보도, media coverage가 intensified지. intended가 intensified 답이야. 그에 따라 조사 응답자는 started identifying, identifying는 괜찮고 nine eleven을 언급하기 시작했다. 이 increasing number, 점점 더 증가하게 육십오 퍼센트 최고점을 찍었지. 하지만 또 이 주 후에 이런 뉴스의 보도가 had decline, 이게 decrease였지. 이전의 수준으로 다시 한 번 더 대략 삼십 퍼센트의 응답자들이 placed 이 nine eleven을 갖다 두었다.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분명히 뉴스 보도, 이게 reportage나 coverage였지. 보도의 양은 amount, 양, intensity, 강도는 큰 차이를 만든다. 인지되어지는 중요성 issue among the observer, 관찰자 사이. 관찰자라는 말도 한번 확인해보고 여기 지금 다 중요해. expose, 노출되었을 때. 어디로? coverage에 노출되었을 때. exposed to the coverage. 그러니까 노출되었을 때 노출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인지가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지? 자, 뒤에 복습 문제 푸는 거 잊지 말고.